과연 200개의 캠핑카는 어떤 체인을 사용할까요? 여기는 알프스에서 유명한 캠핑장이고요. 유럽에서 눈이 많이 내리기로 유명한 곳이죠. 과연 유럽 사람들은 어떤 체인을 사용할까요? 사슬형일까요? 아니면 삭스일까요? 제가 한번 쭉 전부 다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게 가장 많은 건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그거를 1분 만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과연 체인이 어떤 것들을 쓰는가? 5 1번, 여기는 스노우 체인을 쓰네요. 스노우 체인 두 번째, 여기 스노우 체인 세 번째. 오, 여기 삭스가 하나 나왔네요. 오이고, 오, 삭스. 오, 여기도 좀 삭스랑 비슷한 거지만 직물형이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삭스 붙일게요. 그리고 여기 삭스 안에 있네요. 3대3입니다. 삭스 하나 3대3. 오, 여기 스노우 체인 4대3. 그리고 여기도 없습니다. 와, 확장형. 확장형은 처음 보네요. 눈이 제 거의 뭐 가슴 높이까지 왔습니다. 저기 체인 하나 있네요. 저기 체인. 자, 5대4로 가겠습니다. 5대4. 여기도 없고, 여기는 AT 타이어를 끼고 있네요. 여기도 없고, 딱 봐도 스노우 타이어입니다. 완벽하게. 그리고 여기도 없네요. 여기도 없고, 여기 체인 하나 6대4. 여기도 없고, 여기 하나 더 있네요. 7대4. 7대4입니다. 공주 <laughs> 예상외로 없네요, 많이. 근데 여긴 다 윈터 타이어입니다. All weather. 여기서 다시 이어서 해볼게요. 여기도 없고, 당연히 윈터 타이어고. Bonjour, bonjour. 아, 삭스. I checking the snow chain.
Yeah.
<laughs> Yes.
Okay.
How many cars? What type of chain?
Okay.
7 is steel.
Yeah. Change.
4 is socks.
Yeah. <laughs> Okay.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여기 체인 있다. 8. 체인 있습니다. 8. 아, 여기 체인 더 있네. 자, 9대 5입니다. 9대 5. 아, 여기 10대 5 체인. 와, 어마무시한데? 한번 들어보기 싶긴 하다. 여기도 없고, 아, 여기 삭스 있구나. 10대 6, 10대 6.
여기 삭스 10대 7인 것 같아요. 여기 또 하나 체인이 있네요. 그러면 11대 7. 그리고 여기 하나, 여기 옆에 체인 12대 7. 여기 체인 있네요. 체인 3대 7. 여기는 여기도 체인. 여기 체인 있네요. 체인 5대 7. EMP 있는 체인입니다. 5대 7. 스키 타러 가시네. 봉주르 여기도 없고요. 5대 8. 여기 삭스가 있네요. 5대 8. 저기도 삭스라고 있네요. 5대 9. 그렇죠. 체인이네, 체인. 6대 8. 자, 다 돌았습니다. 아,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200대 중에 적어도 한 40대는 찰 줄 알았는데, 와우. 삭스형, 직물형이 9대, 스노우 체인형 1등 체인형이 16대, 그리고 나머지는 다 all weather나 윈터 타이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윈터나 all weather기 때문에 체인을 안 착용한 거죠. 여긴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1등하는 스노우 체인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바로 가서 사왔냐고요? 미리 사놨죠. 어떻게 일중할지 알았냐고요? 아이, 뭐 그냥 척 보면 척이죠. 그래서 바로 공구를 장착하는 걸 1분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보시죠. 시작! 자, 먼저 체인을 이렇게 자, 얘랑 얘랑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오케이. 그 다음에 끝에랑 끝에를 오케이. 그리고 얘랑 여기를 오케이. 끝!
59.
장착 1분 만에 성공! 주행한 다음에 맞춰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주행을 했고요. 이제 이거를 잘 좀 텐션을 좀 잡아주면 됩니다. 이 친구와 함께 역시 좀 더 확실하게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짱짱해졌네요. 자, 그립력이 얼마나 나오는지 저 오르막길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만약 체인을 안 꼈으면 시도 안 했을, 그냥 바로 겁냈을 그런 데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르막길로 올라갑니다. 오케이, 오르막길 무사 통과!
전혀 미끄러지는 걸 모르겠어요. 일단은 지금 여기 상태를 보면 뒤에도 여기 보면 이렇게 딱 미끄러지거나 그런 거 없이 파인 딱 이렇게 파서 잘 왔습니다. 전혀 이런 내리막길인데 여기 문제없이 잘 왔어요. 그립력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지금 유튜브 열심히 보면서 스노우 체인 뭐 살까 지금 고민하고 계시죠? 막 케이블 타이도 보고 막 우레탄도 보고. 그런데 캠핑카라면, 가족과 함께 타는 거라면, 차가 엄청 무겁다면 가장 튼튼한 쇠사슬로 된 스노우 체인을 추천드립니다. 유럽에서 가장 많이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200대 중에 16대라서 살짝 그렇지만 그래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체인을 추천드립니다. 요거 이제 해제는 언제 하냐고요? 해제는 저희가 이제 다음에 브이로그 편으로 올릴 겁니다. 그럼 그때 한번 보시면,
브이로그 편 1년 뒤에?
1년 뒤인가. 최대한 빨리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떠나보겠습니다. 타이어 체인을 제가 30초 만에 한번 껴보겠습니다. 30초 시작! 일단 이 사이로, 공륜이라서 어려운데 이 사이로 넣어줍니다. 잘 안 들어가네. 1분 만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시작!
시작!
아이고 참. 시작! 자, 먼저 뒤로. 아, 이거 잘 안 들어가네. 시작! 먼저 딱 뒤에서 싹 하고 시작! 오케이, 끝!
59!
장착 1분 만에 성공!